이 번. 아, 삼 번 그건 나중에 할 거야.
아, 네.
일단 이 번부터 빠르게 문법하고 갈게. 거기 비어있는 부분에 여러분이 답해주면 돼. 나란 말쌈이. 자, 첫 번째 보자. 나라. 자, 이거 어떻게 되지? 나라 플러스 시옷.
그냥
요 시옷의 정체는?
만약
관형격 조사. 그러면 이전에 아까 헷갈렸던 그 관형격 조사 어떤 애들이 있었지?
그 의랑 알
관형격 조사.
그냥 의랑 알
어디지? 의, 의, 은하. 알?
그 아래와
아니지. 아래야. 어, 맞아. 요거. 이거 에라고 읽으면 돼. 의, 의라고 읽으면 돼.
아 아니야
의. 그 다음에 또 그냥 의가 있었지.
그냥 의
그리고 또 요 녀석 시옷이 있는데, 자, 요거하고 요거에 쓰이는 환경의 차이. 얘는 누구 뒤에 온다?
유정명사가 높임 아래
유정명사. 살아있는 거 또는 인격이 있는 거. 요거는 무정명사 또는
무정명사 높임 강조
높임의 대상. 가령 높여야 되는 대상에는 임금이 있을 수 있지. 또는 부처. 뭐 이런 것들 높임의 대상 뒤에 시옷이 쓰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말쌈에, 말쌈이 이거 보자. 나라 말 플러스 이지. 자, 요 이는 뭐지?
격조사
뭐지? 주격조사지. 주격조사가 환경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거. 자, 굴미 깊은 난간. 요거 뒤에는 어떤 주격조사가 나왔지?
생략
생략. 왜?
이랑
요거 때문에. 그러니까 주격조사는 다양한 환경에 따라, 환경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오엑스?
오
오. 관형격조사, 주격조사, 격조사 계속 나오고 있어. 그 다음에 둥글게 달아. 에, 달, 아. 우선 이건 다르다라는 뜻이고, 요 애는 뭘까?
비교 부사격조사
뭐뭐과 다르다 할 때 무슨 기능을 한다고?
비교
비교해주는 무슨 조사?
부사
부사격 조사.
근데 이건 비교라는 의미를 가지는 부사격 조사야. 아까 다려는 잠깐 참고로 부모 다려 또는 게, 이것도 부사격 조사잖아. 그치? 그치? 근데 얘는 뜻이 다르잖아. 에게. 누구에게 받다 할 때. 에게. 그치?
네.
뜻이 다른 부사격 조사야. 얘는 비교의 부사격 조사지만 얘는 뭐 대상에, 대상에게 무엇을 받는 그런 부사격 조사인 거지. 차이를 알겠어? 같은 격조사로서는 부사격 조사지만 부사격 조사 중에서도 얘는 비교와 관련된 거고 얘는 어떤 무언가를 받는 대상과 관련된 거고 그 차이가 있는 거야. 그러면 다려의 높임이 무엇이다?
예. 예.
깨다. 둥깃에는 괄호 해석되고 여기 앞에 뭐 들어가면 될까? 빈칸에. 부사격 조사 하고 땡땡의 비교 써주면 돼. 다음에 다르아는 다라, 이 다르다가, 다르다가 어, 모음어미 앞에서 무엇이 된다 그랬어? 요게
어.
다르다 또는 달 이응이 된다 그랬지.
음.
모 앞에서 얘는 모음어미. 그치? 어, 사십 분이잖아.
어.
일단은 사십 분이야. 갈 사람, 자, 가야 되는 사람.
저요.
또 가고 싶은 사람 말고 가야 되는 사람. 유찬이는 십 분 더 하고 갈래?
네.
응.
이제 근데 저번에 저거 이해를 잘 못했는데.
다르다라는 요 어휘가 있잖아. 중세국어에서 요거를 다르다 이렇게 썼었어.
음.
그런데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가 용언 어간이 다 라까지가 어간이잖아. 뒤에 어미를 붙는 부분이잖아. 이 부분에다가 이제 연결어미나 이런 것들을 다 집어넣어서 달하다, 다르고, 달라서 뭐 이런 거 다 집어넣을 수 있겠지. 그치?
음.
음. 근데 이런 식으로 형태에서 변형을 해주고 싶은 거야. 형태 변형을. 근데 여기선 이제 뭐뭐과 달라 뭐뭐타다 라고 해야 되니까 연결어미 어를 붙여야 해. 어 또는 아를. 자, 그럴 때 어떻게 변형을 해주냐면 우선 달하다가 기본 어간이잖아? 어간 뒤에 연결 어미가 붙어야겠지.
네.
연결 어미는 주로 어 또는 아가 있어. 현대 국어에서도 그래. 어 또는 아가 있어. 그러면 이 중에서 중세 국어는 항상 뭘 챙겨야 돼?
모음 조합.
모음 조화를 챙겨야 되지. 얘가 아래아니까 여기 뭐 들어가야 돼?
아,
다르? 아가 들어가. 자, 근데 일단 이거 결정을 했어. 아로 결정을 했는데 이 달아라는 녀석은 좀 특이한, 특이한 어간인 게 뒤에 모음이 오면 이 녀석이 원래 리을 아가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 리을 이응으로 바뀌어. 이런 특이한 애야. 원래 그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뀌어서 뒤에 어미 아를 갖다 붙이면 음, 어떤 식으로 합쳐지냐면 음, 여기 이응이 있잖아.
아,
이응. 이 이응이 소리를 가지는 이응인 거야. 그 말은 요 모음이 요 뒤에 있는 받침이 여기 위로 여기가 만약 비어있으면 바로 이 빈집을 처리를 할 텐데 여기 주인이 있으면 들어갈 수 있어 없어?
네.
주인이 있으면 얘가 자리를 차지할 수 없지? 그래서 얘가 여기로 못 들어가. 여기가 빈집이 아니라 주인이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얘랑 합쳐져서 요렇게 되는 거야.
아,
음, 여기가 그러니까 소리가 있어서 얘가 빈집 처리를 못한 거지. 그 말은 달 안은 끊어적기를 했다. 다시 말해 형태를 살려서 적었다기보다는 원래 소리에 맞춰서 쓴 거지.
네. 네.
원래 소리 나는 대로 쓴 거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빈집 처리 못했으니까.
음,
여기는 소리가 있으니까. 이해했어?
네.
음, 이런 식으로 해서 결합이 된 거다.
음.
음.
아, 그래서 자모음일 땐 다로 저렇게 하고 모음.
음. 음, 그 말이야.
아,
음, 그치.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었으면 이해할 수 있었을 텐데. 자, 그러면 밑에 보자. 달아. 그 다음에 어, 여기 그럼 끊어적기가 아니라 이어적기로 적은 거지. 그치? 그렇게 적어놓으면 되지. 다음 줄 볼게.
다시.
문자와로 서론 사마띠 아니할세. 자, 문자 플러스 와로야. 이 와로는 와로 해석되는데 이 와로도 바로 부사격 조사야. 와로도 부사격 조사. 음, 부사격 조사. 그 다음에 사마띠 아니할세. 자, 원래 사마띠는 요렇게 생겼어. 사마, 통하다라는 뜻이야. 통하다. 그런데 요 녀석이, 요 녀석이 요 녀석이 소리가 어떻게 날까? 발, 발음이. 치읓이 발음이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얘가 어떻게 발음돼? 중세 국어에서는? 여기 봐봐. 뭐라고 써있어? 치읓이 무엇으로 발음이 됐어? 이거 얘들아, 여기 표기대, 표기가 소리나는 대로 적은 거잖아.
지
시옷으로 발음이 됐으니까 표기도 그렇게 한 거지. 그래서 이렇게 시옷으로 적은 부분을 통해서 뭘 알 수 있냐면, 자, 이 글이 팔종성법을 지켰다. 팔종성법이 지켜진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지. 팔종성법이 지켜졌다. 사맛의 팔종성법이라고 써놔. 팔종성법 땡땡 사맛. 그다음에 뭐 보조용언 이런 건 다 할 필요 없고, 이런 점차로 이것도 그냥 넘어갈게. 어리다 한번 볼래? 어리다? 중세 국어의 어리다라는 뜻은 현대 국어에서 나이가 어리다라는 의미지? 그러면 의미가 어떻게 된 걸까? 그 옆에
이동.
의미 이동이지? 이동이라고 적어놔. 의미 이동. 의미 이동. 자, 자 다음에 니르고저 홀빼 요거 볼까? 우선 여기 빈칸에 뭐 들어갈까? 니르에 무엇이 X? 니르에서 뭐가 적용이 안 된 거야? 니은이 앞에 쓰였으니까? 뭘까요?
패스.
패스? 모르면 패스? 자, 니은이 앞에서 이거 쓸 수 있어 없어? 니은하고 리을을 앞말의 첫 소리에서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이거 무슨 법칙일까?
어, 두음 법칙.
두음 법칙이지? 그런데 중세국어에선 쓰였어. 무엇이 적용 안 된 거지? 두음 법칙 X라고 써놓으면 돼. 두음 법칙 X. 빈칸에 두음 법칙.
안녕하세요.
안녕. 자, 그 다음에 이셔도 넘어가고 마참내 제 뜻을 읽어보자. 자, 제는 아까 재귀대명사라고 했지, 제. 제는 어린 백성을 다시 가리키는 거야. 그래서 저 플러스 이가 아니라 어린 백성을 다시 가리키는 재귀대명사. 로. 재귀대명사. 자, 그 다음에 음, 뜻. 요거. 자, 요거를 보면은 뭘 알아야 되냐면 비읍 디귿이 말의 첫머리에 쓰였지. 이걸 뭐라고 부를까?
병.
어, 뭐?
아, 예, 몰라요.
아, 자, 요거 자음이지. 자음의 무리인데, 어, 맞아.
어두 자음.
어두 자음. 어두 자음.
아, 역시 간절하니까.
맞아. 간절하니까 빨리 끝내고 싶어서. 자, 실어 펴디. 자, 요거. 얘들아, 이 실어 펴디에서 D 한번 봐봐. D. D는 원래 이 모음 앞에서, 이 모음 앞에서 디귿이나 티읕이 무엇으로 바뀐다? 지읒이나 치읒으로 바뀐다. 이걸 무슨 법칙이라고 하는지 혹시 현대국어 할 때 기억나? 요걸 구개음화라고 했거든? 구개음화? 구개음화? 근데 중세국어에서 구개음화가 아니라고 했어. 현대국어하고 큰 차이 중에 하나야. 구개음화 X. 구개음화 X. 구개음화 적어놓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못할 놈이 하니라. 자, 놈 플러스 이인데 이는 뭐지? 이.
쪽쪽.
주격조사. 그 다음에 놈은 원래 중세국어에서 무슨 뜻이었어?
일반 사람.
사람. 자, 그럼 여기 놈 땡땡 옆에 사람. 화살표 옆에는 현대국어에서 뭐지?
남자.
남자의 속어. 그러면 의미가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이동. 자, 여기 하니라 할 때 이 하다는 무슨 뜻이지?
음.
그런 사람이 하니라. 하다. 간절하게 또 생각해봐. 하다. 이거, 이거.
패스.
패스! 그런 거 없어. 하다. 하다. 자, 이거 비교해봐.
아까 말했던 거 아니지?
그래, 근데 왜 대답 못해? 또 하잖아, 반복. 하다.
아, 마, 많, 많다.
그래, 요거, 요거 무슨 뜻이야?
많다.
많다. 요거는 이게 일을 하다.
그게 하다. 이거 간절하니?
간절하지? 그럼 요 많다가 얘들아 품사가 뭘까?
형용사.
형용사.
왜?
요 하다는 동사.
동사.
품사까지 알아보고. 음, 정말 간절하더라고. 나도 퇴근하고 싶어. 지금 퇴근이 늦어지고 있잖아.
아, 선생님 제가 패스할 때 패스하셨어야죠.
그런 거 없어. 자, 보자. <laughs> 나 플러스 이.
어.
자, 얘. 얘들아, 이 내는 나 플러스 이야.
이는 무슨 조사?
격격
주격조사. 그 다음에 이 플러스 랄. 이건 무슨 조사? 나 쳐다보지 말고 빨리. 이 랄이 뭐야?
날,
부사격.
부, 부사격이라고?
날,
자, 그럼 여기 조사 계속 했으니까 주격조사, 관형격 조사, 부사격 조사인데 마지막 조사는 목적격 조사.
아, 관형격.
요거 뭐 있었어?
를, 날, 를,
랄, 를, 또 을, 알.
을.
그치? 이런 거 있었지? 그러면 여기서 이 플러스 를 할 때 이 랄은 뭐다? 정, 정체가 목적격 조사. 자, 다음 어여삐 여겨. 이거 보자. 자, 어여쁘다라는 이 뜻이 현대 국어에서는 예쁘다지만 중세 국어에서는 불쌍하다.
아,
의미 뭐?
인정.
의미 이동.
이동. 아이고.
이 어여쁜 친구들. 집에 가고 싶어서 어여쁜 이 친구들. 안녕. 자, 의미의 이동. 그 다음에 어여쁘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넉이다. 요거는 동사인데 어여삐 여기다. 그런데 지금 또 마찬가지로 말의 첫머리에서 니은이 쓰였어. 넉이다. 말의 첫머리에서 니은을 쓰면 안 되는데 중세, 현대국어에서는 중세국어에서 썼어. 지금 이걸 무슨 법칙?
좋은 법칙.
좋은
와, 좋은 법칙.
샤.
좋아, 좋아.
자, 다음 페이지. 세로 스물여덟 자 플러스 랄. 이거 무슨 조사?
목적격 조사.
목적격 조사. 자, 맹가, 그 다음에 맹가노니 넘어가고 사람마다 하여 넘어가고 수비 요거
어디나?
너 왜 없냐?
잘 봐봐.
뭐야?
뒤에 없어?
뭐가요?
왜?
뭐 하고 있었어? 뭐야?
승리 이상한 거
아, 왠지 봤었는데.
잘했네.
있네.
잘했어. 자, 다시 팔 페이지. 수비 니겨. 얘들아, 이 숲 봐봐. 숲. 여기 지금 여, 이거 이 비읍 밑에 이응 있는 걸 뭐라고 해?
풍경
순경음 비읍이 존재한다 라고 적어놓으면 되겠지? 자, 세종어제 훈민정음에는 순경음 비읍이 존재한다. 와, 거의 다 끝났다. 그 다음에 날로 쓰매. 자, 요거 되게 중요한 거지? 쓰다 뒤에 붙는 요 녀석, 요거.
음,
움.
붐! 정체가 뭐지?
그거.
그거. 그거. 그거 뭐지? 요거.
야,
옴 또는 옴.
명사형 어미.
<laughs> 맞아. 명사형 어미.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었지. 자, 핵심 정리. 표기상의 특징. 첫 번째, 동국정원시 한자 표기 사용됐지? 이어서 나타났지? 팔조문법 적용됐지? 방점 찍었지? 다음에 이 번, 단어의 의미 변화. 이동된 단어 여기 써봐. 뭐 있어?
음.
의미가 이동된 단어 두 개.
어리다.
어리다.
노인. 아이스.
또 놈.
노,
놈? 놈은 아니잖아.
노, 뭐야?
어리다 하고.
어여쁘다.
어여쁘다. 어여쁘다.
어리다.
어리다. 어리다는 어리석다. 어여쁘는 불쌍하다. 국어의 어린 친구들은 어여쁘구나. 집에 가고 싶네. 자, 그 다음에 의미의 축소. 여기 하나 있었지? 뭐 있었어? 뭐였지?
빨리 말해.
말해.
너무 아니에요?
맞아요. 고마워.
아, 왜?
또 친구들 위해서 대답해줘도 되겠어, 지수. 자, 그 다음에 다양한 격조사가 쓰였는데 주격조사? 말해. 이. 이 있었고, 목적격 조사는? 뭐 몇 개 있었지? 뭐 있었어? 저 적어. 다. 다 적어.
랄랄라.
랄랄랄랄라 그래. 랄랄랄라 적어놓고, 다음에 부사격 조사가 다양하게 쓰였잖아. 부사격 조사 어떤 거 있었지?
에.
에. 또 와로, 문자와로, 서로 사마티 아니알스 이런 거 있었고, 그치? 와나고 와로 이런 것들이 있었어. 그리고 명사형 어미 무엇이 사용됐다?
음.
움. 음. 스, 거기 옆에다 이거 써놔. 스 플러스 움이었다.
오네.
자, 이거 왜 빈칸이 안 됐지? 국외음화가 나타나지 않았지? 두음 법칙이 일어나지 않았지? 팔조정법이 적용됐지?
아, 선생님 완전히 귀찮아서 다 넣은 거 아니에요?
<laughs> 다 빼줄 거야. 순경음 비읍이 존재했지. 어.
자, 그래서 국외음화가 일어나지 않았던 거 뭐 있었어?
네?
<laughs> 이럴 줄 알고 이제 예문 안 적었어.
왜
국외음화가 일어나지 않은 거. 뭐뭐?
어, D 펴디.
D, 펴디.
펴디. 펴디.
뭐 D, 펴디. 근데 두음 법칙이 일어나지 않은 거?
니르.
니르도 너기.
너기.
팔중성법 적용된 거.
사마띠.
사마띠.
그
잘했어. 순경은 비읍.
수.
수비. 쉽다 할 때, 쉽게 할 때 수비. 그치?